열일곱 살 김유진, 미국 고등학교 전학생. 아무도 몰랐죠. 이 조용한 동양 소녀의 정체를. 김치 냄새나는 애가 뭔데? 내까짓 게 제이슨을 거절하다니. 괴롭힘이 시작됐고 결국 선을 넘는 순간이 오죠. 머리 위로 쏟아지는 우유. 화났어? 한국에서도 이러면 기분 나빠. 그때 유진은 조용히 말합니다. 이제 끝이에요. 아무도 몰랐죠. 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오 초면 충분하다는 걸요. 돌개차기 한 번에 백구십 센티미터 거구의 일진이 벽에 박혔죠. 그 자세 어디서 배운 거야? 과연 이 조용한 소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잠깐 일 초면 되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비행기 창밖으로 어슴푸레한 새벽의 캘리포니아가 펼쳐졌다. 김유진은 좁은 기내 좌석에 앉아 눈을 감았다. 머릿속에는 어젯밤 진천 체육관의 모습이 선명하게 떠올랐다. 혼자서 도장문을 천천히 닫고 나오던 그 순간이 계속 반복되었다. 나무 바닥에 스며든 땀냄새, 벽에 걸린 대회 트로피들, 그리고 관장님의 마지막 말이 가슴에 깊이 박혔다. 매사 한 번씩만 더 참으면 돼. 말 안 하고도 이길 수 있다는 거 보여주고 와라. 그 말의 의미를 이제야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다. 유진은 항상 움직임으로 말하는 사람이었다. 주먹을 쥐는 힘으로, 발차기를 뻗는 각도로, 상대방을 바라보는 눈빛으로 모든 걸 표현해왔다. 말이 필요 없었던 세계에서 살아왔던 것이다. 기내 통로를 지나가는 승무원의 발소리에 유진은 눈을 떴다. 옆자리에 앉은 아버지 이태성이 얕게 잠들어 있었다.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 온 가족이 이주하기로 결정한 건 아버지였지만 정작 가장 큰 변화를 맞이해야 하는 사람은 유진이었다. 새로운 언어, 새로운 문화, 그리고 무엇보다 새로운 사람들과 마주해야 했다. 승객 여러분, 곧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에 도착합니다. 기장의 안내방송이 기내에 울려 퍼졌다. 유진은 입술을 꾹 다물었다. 기내에서 꾹 누른 통증처럼 그녀는 많은 것들을 속으로 삼키고 있었다. 원래 말수가 적었던 성격이지만 이곳에서는 더욱 조심스러워질 것 같았다. 공항 입국장을 나서자 따뜻한 캘리포니아의 바람이 얼굴을 부드럽게 어루만졌다. 한국의 차가운 겨울 공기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다. 하지만 그 따뜻함이 오히려 낯설게 느껴졌다. 힘들면 언제든 말해라. 아빠가 다 해결해 줄 테니까. 네, 알겠어요. 유진의 대답은 여전히 짧고 담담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다. 이제 말 대신 살아야 할 학교라는 새로운 전쟁터가 기다리고 있다는 걸. 태권도장에서처럼 몸으로 대화할 수 없는 곳에서 어떻게 자신을 지켜낼 수 있을지 막막했다. 택시 안에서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유진은 주먹을 천천히 쥐었다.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질릴 정도로 힘을 주었다가 다시 풀었다. 이것이 그녀만의 긴장을 다스리는 방법이었다. 저게 내가 다닐 학교야. 아버지가 가리킨 곳에는 넓은 운동장과 높은 건물들이 웅장하게 서 있었다. 전형적인 미국 고등학교의 모습이었다. 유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깊게 숨을 들이켰다. 이제 침묵 속에서도 모든 걸 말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시간이었다. 새학교 첫날, 유진은 일찍 도착해 교실 뒤쪽 구석자리에 앉았다. 학생들이 하나둘 들어오며 호기심 어린 시선을 보냈지만 유진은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다. 한국에서 가져온 검은색 필통을 책상 위에 가지런히 놓고 공책을 펼쳐두었다. 안녕, 새로 온 학생이지? 높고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가 들렸다. 고개를 돌리자 키 큰 남학생이 환하게 웃으며 다가오고 있었다. 제이슨 밀러였다. 농구부 주장이라는 소문을 벌써 들었던 그 학생이었다. 뒤따라오는 친구들의 시선이 모두 이쪽으로 향했다. 나는 제이슨이야. 너는? 김유진이요. 유진? 예쁜 이름이네. 한국에서 왔다고 들었는데 적응하기 힘들지 않아? 제이슨의 말투는 친근했지만 유진은 뭔가 어색한 느낌을 받았다. 그의 웃음 뒤에 숨겨진 다른 의도가 있는 것 같았다. 주변 학생들도 둘의 대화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다. 괜찮아요. 점심시간에 같이 먹을래? 학교 구경도 시켜줄게. 유진은 잠시 망설였다. 친절하게 다가와주는 것은 고마웠지만 뭔가 부담스러웠다. 제이슨의 눈빛에서 단순한 친절함 이상의 무언가를 느꼈기 때문이었다. 죄송한데 관심 없어요. 교실 안이 순간 조용해졌다. 제이슨의 얼굴에서 웃음이 서서히 사라졌다. 친구들도 당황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누구도 제이슨에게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학생을 본 적이 없었던 것이다. 교실 한쪽에서 지켜보던 브리트니 콜먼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번졌다. 금발 머리를 쓸어 넘기며 친구들과 속삭이기 시작했다. 그녀의 눈빛에는 질투와 모멸감이 뒤섞여 있었다. 제이슨한테 퇴짜? 그것도 동양애가? 브리트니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교실의 미묘한 공기 변화를 유진은 놓치지 않았다. 제이슨은 어색하게 웃으며 자리로 돌아갔지만 그의 표정에서 당황함과 함께 다른 감정도 스쳐 지나갔다. 첫 수업이 시작되자 선생님이 유진을 앞으로 불러 자기소개를 시켰다. 유진은 간단하게 인사했지만 학생들의 시선이 여전히 따가웠다. 특히 브리트니와 그 무리들의 눈빛이 차갑게 느껴졌다. 점심시간이 되자 유진은 혼자 급식소로 향했다. 제이슨의 제안을 거절한 것이 옳은 판단이었는지 확신이 서지 않았지만 서두르고 싶지 않았다. 새로운 환경에서는 신중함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신중함이 오히려 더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줄은 몰랐다. 유진이 급식줄에 서 있을 때 브리트니가 친구들과 함께 다가왔다. 그녀의 얼굴에는 가짜 미소가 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유진이 사물함을 열자 작은 쪽지 하나가 떨어졌다. 바닥에 떨어진 종이를 집어들고 읽어보니 영어로 적혀 있었다. 마늘김치 폭탄 보관 중이라는 글귀가 삐뚤삐뚤하게 써져 있었다. 유진은 표정 변화 없이 그 종이를 구겨서 쓰레기통에 던졌다. 며칠이 지나자 쪽지의 내용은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다. 냄새 안 나게 좀 숨쉬지 마, 김치 냄새 진동 같은 글들이 매일 사물함에서 발견됐다. 유진은 그때마다 조용히 쪽지를 버렸지만 가슴 한쪽에서는 서서히 분노가 쌓여가고 있었다. 수학 시간 중이었다. 유진이 칠판에 문제를 풀고 있을 때 갑자기 필통이 창밖으로 날아갔다. 뒤에서 누군가 발로 찬 것이었다. 교실 안에서 킥킥거리는 웃음소리가 들렸다. 얘네 나라엔 필통 없대. 브리트니의 목소리였다. 교실이 박장대소로 터졌다. 선생님도 상황을 봤지만 그냥 넘어갔다. 유진은 창밖을 내려다보며 운동장에 떨어진 필통을 확인했다. 검은색 가죽 필통은 아버지가 새 학교 입학 선물로 사준 것이었다. 죄송해요, 선생님. 필통 좀 주우러 가도 될까요?
빨리 다녀와. 유진이 교실을 나서자 뒤에서 다시 웃음소리가 터져나왔다. 계단을 내려가며 유진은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었다. 꽉 쥔 주먹에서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질렸다. 태권도장에서 배운 호흡법으로 마음을 진정시키려 했지만 쉽지 않았다. 운동장에서 필통을 주워든 순간 유진은 잠시 멈춰섰다. 멀리 체육관이 보였다. 저곳에서라면 이런 식으로 당하지 않을 텐데. 몸으로 대화할 수 있는 곳에서라면 상황이 달랐을 것이다. 교실로 돌아오자 브리트니와 친구들이 유진을 쳐다보며 속삭이고 있었다. 제이슨도 그 무리에 끼어 있었다. 유진이 지나가자 일부러 코를 막는 시늉을 하는 학생도 있었다. 정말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아시아 애들은 다 그런가 봐. 목소리가 일부러 크게 들리도록 말하고 있었다. 유진은 자리에 앉으며 필통을 책상 위에 놓았다. 겉면에 흠집이 여러 개 생겨 있었다. 손으로 쓸어내려 했지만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었다. 점심시간이 되자 상황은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다. 급식소에서 줄을 서고 있는데 앞에 있던 학생이 일부러 뒤로 물러서며 말했다. 뒤에 냄새 나는 애 있어서 못 먹겠어. 주변 학생들이 웃으며 유진을 쳐다봤다. 유진은 입술을 꾹 다물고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참는다는 건 단순히 입을 다문다는 뜻이 아니었다. 폭발하지 않기 위해 모든 감정을 꾹꾹 눌러 담는 일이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서는 다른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었다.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당하고만 있어야 할까? 입을 다문다는 건 영원히 참는다는 뜻일까? 점심시간 급식소는 늘 그랬듯 시끄러웠다. 유진은 조용한 구석 테이블에 혼자 앉아 식사를 하고 있었다. 햄버거와 감자튀김, 작은 샐러드, 그리고 우유 한 팩이 쟁반 위에 놓여 있었다. 다른 학생들의 웃음소리와 대화 소리가 멀게 들렸다. 유진아, 브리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 고개를 들자 브리트니와 제이슨이 함께 다가오고 있었다. 제이슨은 여전히 그 특유의 장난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었고 브리트니는 평소보다 더 밝은 표정이었다. 뭔가 이상했다. 혼자 먹기 심심하지 않아? 우리랑 같이 앉자. 제이슨이 유진 맞은편에 앉으며 말했다. 브리트니도 옆자리에 자연스럽게 앉았다. 다른 학생들의 시선이 이쪽으로 집중되기 시작했다. 휴대폰을 들고 있는 학생들도 몇 명 보였다. 괜찮아요. 혼자서도 잘 먹어요. 유진이 조심스럽게 대답했지만 두 사람은 일어날 기미를 보이지 않았다. 오히려 제이슨이 유진의 쟁반을 가리키며 관심 있는 척했다. 음식 잘 먹고 있어? 미국 음식 입에 맞아? 네, 괜찮아요. 적응하기 힘들지? 한국이랑 많이 다르지? 제이슨의 질문들이 계속 이어졌다. 브리트니는 옆에서 미소를 지으며 듣고 있었지만 그 미소가 점점 차갑게 변해가고 있었다. 유진은 불편함을 느끼며 빨리 식사를 마치려 했다. 피부가 하얘서 우유랑 잘 어울리네. 제이슨이 갑자기 유진의 우유팩을 집어들었다. 순간 유진의 몸이 경직됐다. 뭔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다. 주변 학생들의 시선이 더욱 집중됐고 휴대폰 카메라도 이쪽을 향하고 있었다. 제이슨, 그만. 유진이 말을 마치기도 전에 하얀 우유가 그녀의 머리 위로 쏟아져 내렸다. 차가운 액체가 이마를 타고 볼을 적시고 교복 어깨 부분을 흠뻑 적셨다. 우유는 책상 위로도 떨어져 쟁반과 음식을 더럽혔다. 급식소가 순간 조용해졌다가 곧 터져나오는 웃음소리로 가득 찼다. 휴대폰 셔터 소리가 연달아 들렸고 브리트니는 손으로 입을 가리며 웃고 있었다. 어머, 미안해. 실수였어. 제이슨이 거짓 미안함으로 말했지만 그의 눈에는 만족스러운 빛이 떠 있었다. 브리트니가 고개를 기울이며 유진을 바라봤다. 화났어? 한국에서도 이러면 기분 나빠? 우유가 계속 머리카락에서 떨어지고 있었다. 유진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다. 주변의 웃음소리와 수군거림이 귓속으로 파고들었다. 손은 무릎 위에서 천천히 주먹을 쥐고 있었다. 그러다 유진이 고개를 들어 제이슨을 똑바로 바라봤다. 그녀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다. 차갑고 선명하고 무언가를 깊이 새기는 듯한 시선이었다. 이제 끝이에요. 유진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다. 하지만 그 말에 담긴 무게감 때문에 주변의 웃음소리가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다. 제이슨의 얼굴에서도 웃음이 서서히 지워졌다. 체육 시간이 되자 학생들은 체육관으로 몰려들었다. 오늘은 호신술 수업이었다. 마이클 코엔 강사가 매트를 깔고 기본 동작들을 보여주고 있었다. 대부분 학생들은 지루해했지만 유진만은 눈을 떼지 못했다. 요즘 세상이 험해졌으니까 기본적인 호신술 정도는 알아둬야겠지. 오늘은 실습해보자. 코엔이 여러 동작을 시연했다. 태권도 기본 자세와 발차기도 섞여 있었다. 유진의 손이 무의식적으로 움직였다. 몸이 기억하고 있는 동작들이었다. 둘씩 짝 이뤄서 해봐. 다치지 말고. 학생들이 웅성거리며 짝을 찾기 시작했다. 브리트니가 스르르 유진 앞으로 왔다. 입꼬리가 이상하게 올라가 있었다. 김치걸, 나랑 해볼래? 진짜 쿵푸 할 줄 아나 보자. 옆에서 누군가 낄낄댔다. 브리트니 중학교 때 남자의 코뼈 부러뜨린 적 있어. 유진이 고개를 저었다. 다른 사람하고 하세요. 왜? 무서워? 브리트니가 목을 꺾으며 웃었다. 아니면 김치 냄새 때문에 집중 안 돼? 제이슨과 친구들이 슬금슬금 둘러쌌다. 스마트폰 카메라들이 유진을 향했다. 어쩔 수 없이 유진이 매트 위로 올라갔다. 두 사람이 마주서자 체육관이 조용해졌다. 브리트니는 권투 자세처럼 주먹을 흔들며 도발했다. 이거 라이브로 찍어. 김치걸 털리는 거. 유진의 자세가 바뀌었다. 발끝이 자연스럽게 각도를 잡고 무게중심이 낮아졌다. 코엔의 눈이 좁아졌다. 진짜 다칠 수 있어요. 닥쳐. 너나 다치지 마. 브리트니가 웃으면서 손바닥으로 유진의 얼굴을 툭 쳤다. 이게 너희 나라 인사법이지? 또 툭. 이번엔 좀 더 세게. 아시아 애들 맞기만 하고 맞서지는 못한다며. 세 번째로 손을 올렸을 때 유진이 브리트니의 손목을 잡았다. 단숨에 몸을 돌리며 어깨 너머로 집어던졌다. 쾅! 브리트니가 매트를 뚫을 듯 등부터 박혔다. 숨이 턱 막혀서 입을 벌리고 헐떡였다. 뭐, 뭐야. 유진이 내려다봤다. 일어나세요. 브리트니가 겨우 일어나려 하는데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갔다. 주변 애들이 웅성거렸다. 야, 브리트니 괜찮아? 그때 제이슨이 성큼 나왔다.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라 있었다. 야, 어떻게 한 거야?
하지 말라고 했어요. 지금 나한테 대드는 거야? 제이슨이 주먹을 쥐고 다가왔다. 내가 뭔데 우리 학교에서 이런 식으로 날뛰어? 유진이 한 발 뒤로 물러서며 말했다. 정말 하지 마세요. 뭐? 무서우면 처음부터 까불지나 말았어야지. 제이슨이 주먹을 휘둘렀다. 유진이 몸을 살짝 틀어 피하더니 오른발로 제이슨의 다리를 차올렸다. 제이슨이 중심을 잃고 비틀거렸다. 그 순간 유진의 돌개차기가 날아왔다. 쾅! 제이슨이 벽에 등을 박고 주저앉았다. 눈이 돌아가서 천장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체육관이 조용해졌다. 아무도 숨소리조차 내지 않았다. 유진만 가만히 서서 숨을 고르고 있었다. 코엔이 천천히 다가왔다. 그 자세 국가대표 수준인데 어디서 배웠나? 태권도장에서요. 얼마나 했어? 십 년 정도요. 코엔이 감탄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이해가 되는군. 앞으로 나랑 같이 애들 가르쳐줄 수 있겠어? 호신술 수업에서 시범 보이고. 네, 알겠어요. 유진이 제이슨한테 다가가서 손을 내밀었다. 일어날 수 있어요? 제이슨은 유진의 눈을 쳐다보지도 못했다. 다음 날부터 학교가 완전히 뒤바뀌었다. 복도에서 유진을 본 브리트니 무리들이 벽에 바짝 붙어서 지나갔다. 어제 체육관 동영상이 에스엔에스에서 난리가 났던 것이다. 제이슨은 아침부터 보건실에 처박혀 있었다. 간호사한테 두통이 심하다고 뻥치면서 수업을 빼먹었다. 점심때쯤 되니까 견딜 수가 없어서 담임을 찾아갔다. 선생님, 전학 보내주세요. 왜? 무슨 일이야? 그 한국 애랑 같은 교실에 있기 싫어요. 제이슨이 손톱을 뜯어댔다. 쟤만 보면 다리가 후들거려요. 담임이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유진이가 너한테 뭘 했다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게 더 무서워요. 제이슨이 진짜 전학 절차를 밟기 시작했다. 브리트니는 더 심했다. 화장실에서 엄마한테 전화해서 울고불고 난리였다. 엄마, 나 자퇴할래. 진짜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다는 거야? 그냥 제 옆에만 있어도 숨이 막혀. 브리트니가 콧물을 훌쩍였다. 내가 뭘 해도 쫄리는 것 같아. 완전 바보 된 기분이야. 오후에 브리트니도 자퇴서를 내러 행정실로 갔다. 복도에서 유진이랑 마주쳤는데 고개를 확 돌려버리고 도망치듯 지나갔다. 하지만 다른 학생들 반응은 정반대였다. 원래 조용했던 애들이 유진한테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유진아, 점심 같이 먹을래? 어제 체육관에서 진짜 멋있었어. 나도 태권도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하면 돼? 그동안 브리트니 무리 때문에 유진한테 말 걸기를 못했던 학생들이 하나둘 다가왔다. 특히 평소에 괴롭힘당하던 애들이 유진을 영웅 보듯 했다. 급식소에서도 분위기가 갈렸다. 브리트니 무리는 유진 근처에 얼씬도 안 했지만 다른 학생들은 오히려 같이 앉고 싶어 했다. 유진아, 우리 테이블에 와서 앉아. 어제 제이슨 날아가는 거 완전 통쾌했어. 수업 시간도 마찬가지였다. 평소에 유진을 괴롭히던 애들은 시선도 안 마주쳤지만 다른 학생들은 궁금한 게 많아 보였다. 체육 시간이 되자 더 재밌는 일이 벌어졌다. 코엔 강사가 유진을 앞으로 불렀다. 유진, 오늘부터 내 조교다. 애들한테 호신술 가르쳐줘. 학생들이 매트에 앉았다. 브리트니 무리는 뒤쪽 구석에 쪼그리고 앉아 있었고 다른 애들은 앞줄에서 신나게 따라했다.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게중심은 낮게. 유진이 시범을 보이자 학생들이 열심히 따라했다. 질문도 많이 나왔다. 유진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몇 살 때부터 배웠어? 방과 후에는 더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었다. 여러 학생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다. 저 개인 레슨 받을 수 있을까? 나도 강해지고 싶어. 괴롭히는 애들한테 맞서고 싶어. 모두 진심 어린 표정으로 부탁했다. 복도를 걸으며 유진은 생각했다. 이제야 진짜 친구들이 생기는 것 같았다. 말 한마디 안 하고도 모든 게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었다. 며칠이 지나자 학교는 완전히 새로운 질서로 자리 잡았다. 하지만 며칠 후 다가올 사건은 전혀 알지 못했다. 브리트니와 제이슨이 사라진 빈자리를 다른 학생들이 조심스럽게 메워나갔다. 유진 주변에는 늘 몇 명의 학생들이 있었고 이제는 그녀도 마음을 조금씩 열기 시작했다. 유진아, 점심 뭐 먹을 거야? 샐러드요. 같이 먹을래요? 정말? 좋아. 예전 같으면 짧게 대답하고 끝났을 텐데 이제는 먼저 제안하기도 했다. 학생들은 유진의 변화를 반기며 더욱 가까워졌다. 체육 시간마다 유진은 코엔과 함께 학생들을 가르쳤다. 가르치면서 자연스럽게 말이 많아졌다. 이렇게 발목을 고정하고요. 힘은 허리에서 나와야 해요. 처음엔 어려울 텐데 천천히 해봐요. 유진아, 너는 언제부터 이렇게 잘했어? 어릴 때부터요. 사실 처음엔 무서워서 시작했어요. 무서워서? 그냥 혼자 있는 게 많아서 강해지고 싶었거든요. 학생들이 유진의 솔직한 이야기에 더욱 관심을 보였다. 예전처럼 신비롭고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친근한 친구로 느껴지기 시작했다. 유진도 그런 변화가 좋았다. 처음으로 진짜 학교 생활을 즐기고 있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자 학교에 새로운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다른 학교 일진들이 유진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이야기였다. 제이슨이 전학 가면서 자존심 상한 이야기를 퍼뜨린 탓이었다. 방과 후 학교 정문 앞에 낯선 학생들이 서 있었다. 인근 라이벌 학교인 웨스트사이드 고등학교 애들이었다. 리더로 보이는 큰 덩치 남학생이 팔짱을 끼고 있었다. 마커스, 진짜 여자애 한 명 때문에 이렇게까지 해야 해? 닥쳐. 우리 동생 제이슨이 전학까지 갔다고. 이거 그냥 넘어갈 수 없어. 마커스는 제이슨의 사촌형이었다. 웨스트사이드에서도 유명한 문제아였다. 키 백구십에 근육질 몸매, 얼굴에는 작은 흉터까지 있었다. 유진이 친구들과 함께 나오는 걸 보자 마커스가 다가왔다. 너가 김유진이지? 유진의 친구들이 긴장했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다. 네, 맞는데요. 우리 동생 제이슨 알지? 쟤 때문에 전학 갔다며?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마커스가 비웃었다. 아무것도 안 했다고?
체육관에서 날려버렸으면서. 먼저 달려든 건 제이슨이에요. 그래도 여자가 남자를 그렇게 팰 수는 없지. 마커스의 친구들이 유진을 둘러쌌다. 총 다섯 명이었다. 지나가던 학생들이 상황을 눈치채고 슬금슬금 모여들었다. 일 대일로 하자. 내가 이기면 제이슨한테 사과해. 내가 이기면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유진이 고개를 저었다. 싸우기 싫어요. 선택권은 없어. 지금 아니면 매일 괴롭힐 거거든. 마커스가 주먹을 쥐며 위협했다. 친구들이 유진을 말렸다. 유진아, 이상해. 선생님 부르자. 유진이 한숨을 쉬며 가방을 친구에게 맡겼다. 유진아, 하지마. 괜찮아. 금방 끝날 거야. 유진과 마커스가 학교 뒤편 농구장에서 마주 섰다. 웨스트사이드 애들과 유진의 친구들, 그리고 구경하러 온 학생들까지 해서 서른 명 정도가 둘러쌌다. 누군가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다. 규칙은 간단해. 케이오 되거나 기권할 때까지. 마커스가 목을 좌우로 꺾으며 준비 운동을 했다. 근육이 셔츠 위로 불룩 튀어나왔다. 유진은 조용히 신발끈을 다시 묶었다. 시작. 마커스가 거대한 주먹을 휘둘렀다. 유진이 몸을 낮춰 피했지만 마커스의 팔이 길어서 간신히 스쳤다. 어? 마커스가 당황했다. 분명히 맞췄다고 생각했는데 유진이 아무렇지 않게 서 있었다. 이번엔 유진이 움직였다. 낮게 달려들어 마커스의 다리를 노렸다. 하지만 마커스는 제이슨보다 훨씬 무거웠다. 발차기를 맞고도 비틀거리기만 했을 뿐 넘어지지 않았다. 이 정도야? 제이슨이 약해서 그런 거였네. 마커스가 다시 공격했다. 이번엔 연속으로 주먹을 날렸다. 유진이 피하고 피했지만 점점 밀리기 시작했다. 쾅! 마커스의 주먹이 유진의 어깨를 스쳤다. 유진이 뒤로 밀렸다. 유진아! 친구들이 소리쳤다. 라이브 방송 댓글도 난리였다. 와, 저 덩치 차이 뭐야. 한국에 위험한데. 누가 선생님 불러. 마커스가 여유를 부리며 다가왔다. 이제 진짜 시작이야. 하지만 유진의 눈빛이 변했다. 어깨를 다친 순간 뭔가 스위치가 켜진 것 같았다. 지금까지는 싸우기 싫어서 적당히 했던 것이었다. 유진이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태권도장에서 배운 마지막 기술이 떠올랐다. 관장님이 말했었다. 이 기술은 정말 위험할 때만 써라. 상대가 다칠 수 있거든. 유진이 자세를 낮췄다. 마커스가 또 주먹을 휘둘렀다. 순간 유진이 공중으로 뛰어올랐다. 회전하면서 발끝이 마커스의 턱을 정확히 맞췄다. 쾅! 마커스가 그대로 뒤로 쓰러졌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서 하늘만 바라보고 있었다. 눈이 돌아가서 완전히 기절한 상태였다. 주변이 조용해졌다. 삼십 초 정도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마, 마커스? 웨스트사이드 애들이 당황해서 친구를 흔들었다. 라이브 방송 시청자가 오백 명을 넘어섰다. 유진이 숨을 고르며 원래 자세로 돌아왔다. 어깨가 아팠지만 표정은 평온했다. 이제 끝인가요? 마커스의 친구들이 서로 눈치를 봤다. 누가 대답할지 몰라서 머뭇거렸다. 다신 오지 마세요. 유진이 가방을 들고 친구들과 함께 걸어갔다. 뒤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돌아보지 않았다. 유진아, 괜찮아? 네, 괜찮아요. 이제 정말 끝난 것 같아요. 그날 밤 유진과 마커스의 대결 영상이 인터넷에서 난리가 났다. 조회수가 십만을 넘어섰고 댓글도 수천 개가 달렸다. 하지만 유진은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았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친구들이 보낸 메시지들이 쏟아져 있었다. 유진아, 괜찮아?
어깨 많이 아파? 내일 같이 병원 가자. 우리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앞으로는 혼자 두지 않을게. 유진의 가슴이 따뜻해졌다. 집에서 아버지와 저녁을 먹으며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다. 아빠, 이제 정말 학교가 재미있어요. 그래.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네, 진짜 좋은 친구들이에요. 제가 다쳤을 때 진짜 걱정해주더라고요. 이태성이 딸을 뿌듯하게 바라봤다. 잘했다. 아빠도 미국 와서 보람있네. 그 순간 유진은 깨달았다. 진짜 강함이란 주먹으로 이기는 게 아니라 자신을 지키면서도 친구들을 사귈 수 있는 용기였다는 걸. 창밖으로 캘리포니아의 밤하늘이 보였다. 별이 많이 떠 있었다. 유진은 미소 지으며 내일을 기대했다. 유진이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목소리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이야기였습니다. 진짜 강함이란 주먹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면서도 진정한 친구를 만날 수 있는 용기라는 것도요. 여러분도 힘든 일이 있을 때 유진이처럼 포기하지 않는 강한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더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